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향입니다. 자, 아무래도 내년에 삼재를 맞는 해묘미 중에 미에 해당하는 양띠들입니다. 이번에는 두 개의 40대와 50대 나이를 두 개를 한번 가려봤는데요. 첫 번째 79년, 그 다음에 67년 기미생, 정미생 분들에 해당하겠습니다. 양띠가 은근히 되게 풍파가 되게 많아요. 되게 순한 것처럼 보여지는데 순하지도 않아요. 다 뜯어 고쳐보면. 뭔가가 이런 객지풍파가 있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 역마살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여러 가지의 인종도 많고, 되게 그 사람을 되게 좋아하죠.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희한하게도 인덕이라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인덕이 없고 내가 하는 것만큼 오지가 않는 것이 양띠들인데, 천성 자체가 착하다 보니까 겁도 많고 눈물도 많은 게 또 양띠의 또 단점이죠. 근데 이 장단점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굉장히 계산적이지 못해가지고 그 활용을 못하니까 뒤통수를 맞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나는 저 사람한테 진심인데 그 진심이 역효과가 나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저 사람한테 계산을 당한 거죠. 내 계산법이 아니라. 그래서 이 양띠 분들한테는 어떠한 사람의 덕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, 많은 것 같은데도 부족한 거예요. 뭐 결과적으로는 어떤 사주팔자나 아니면 뭐 이렇게 십이간지 띠들 중에서 좀 굉장히 겉으로 보여지는 외관상의 모습이 되게 순해 보이고 정말 천상 여자 같아 보이는데도 진짜 이렇게 뜯어보잖아요. 속안을 들어가 보고 어떤 과거를 들여다보면 굉장히 우여곡절과 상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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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너덜너덜너덜해지는 그런 흔적이 굉장히 많은 띠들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2025년도에 삼재가 오는데, 자, 2024년 하반기부터 어떠한 전조 증상은 보여지기 시작할 거예요. 근데 여기서의 딱 두 가지 부류가 복삼재의 전조 증상도 있고 악삼재의 전조 증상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복삼재를 만약에 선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운을 얼만큼 여느냐가 되게 중요하고, 그리고 어쨌든 이 운은 본인 스스로 얼만큼 give and take를 하느냐에 따라서 운이 강중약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는 빨리빨리 민첩성을 발휘해서 나한테 보여주는 전조증상, 뭐 기해, 횡재, 귀인, 뭐 인연, 뭐 이성 플러스 동성, 뭐 성별 상관없이 뭐 이런 것들 또한 뭐 위치 라인업, 아니면 어떤 환경의 지배, 어떤 내가 지금 현재 놓여있는 데에서 단계의 라인업, 명예, 뭐 승진, 합격, 막 이런 것들이 다가옵니다. 다가오는데 여기에 있어서 새 출발 이런 것들이 다가오는데 이런 부분에서의 갈림은 좋은 것과 나쁜 것, 복삼재, 뭐 악삼재 이런 부분이에요. 이런 부분일 텐데, 자, 우선은 79년 46세가 되는 기미생 분들이 내년이 되면 47세가 됩니다. 홀수 나이에 거기에 결혼을 한 사람들은 성주운까지. 근데 거기다가 이제 들어오는 삼재를 맞게 되죠. 여기서 들어오는 삼재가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험한 구간이기도 하고 정말 역방향 시킬 수도 있는 건 2024년 하반기부터예요. 그래서 자, 2024년에도 뭔가 굉장히 힘든 어떤 1년을 보냈을 테고 분명히 내가 금전에 대한 리스크는 분명히 있었다. 예를 들어서 뭐 손재수 아니면 뭐 증권, 주식 아니면 누군가하고 동업 뭐 빌려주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손해를 많이 봤다라고 되어 있고, 2025년을 위한 준비의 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겠죠. 2024년은 결국은 갑진년의 해 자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양띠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피해를 보고 국가가 흔들리니까 거기에 따른 국민들은 뭐 더할 나위 없이 푹푹 쓰러지죠. 자, 근데 우선은 여기에 있어서 2024년은 이 양띠분들에 있어서는 2025년을 위한 단련을 해라. 그리고 뭔가가 내가 2024년에 자꾸 기회를 놓치고 이게 나한테 이럴 일이 있어서는 아닌데 왜 자꾸 희한한 일이 발생하며 그리고 이상현상을 자꾸 느끼게 되고 몸도 아파, 돈도 안 모여, 옆에 있는 사람 나 괴롭혀, 이런 것들이 주어지는 것이 어떻게 생각을 하면 아, 나한테 이런 것들이 시험일까라고 생각을 해봐도 좋아요. 그래서 시험에 들게 한 거라면 그 시험을 빨리 풀어야죠. 시험 숙제를 시험에 관련된 나 자신을 단련시키기 위한 어떠한 그 하반기의 과정이 분명히 있는 거고, 그 시험을 잘 봐야 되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 시험을 어떻게 해서든 못 풀더라도 통과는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야지만 2025년에 있어서의 내가 복이냐 악으로 나뉘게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 음력 10월이 2024년도에 음력 10월은 이제 본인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최고의 달이기도 하고 2024년이든 매년 10월 달은 가장 좋은 달, 그다음에 운이 뭐 열리는 달, 음력 8월과 더불어서 짝꿍인 달이기도 합니다. 뭐 합격, 승진, 명예 아까 얘기했듯이 횡재, 귀인, 어떤 인연줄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게 2025년이고 여기에 따른 이동, 문서를 2025년에 차라리 쥐어야 하는데 2026년보다는 2027년에 없던 문서도 쥐어라 라고 되어 있어요. 2026년은 오히려 문서운이 있어도 자중하고 절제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해인 거니까 이 부분은 항상 명심을 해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떤 횡재하고 귀인이 가장 여기서 팩트인데, 이 횡재와 귀인이 순차적 이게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를 지켜보고 봤을 때 이게 한 달, 두 달, 막 어느 사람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습니다. 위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패턴이. 그렇지만 어떤 횡재 귀인, 횡재 귀인, 합격 승진 명예 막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든지, 아니면 이 부분에서 내가 좀 로망을 가지고 있었던 어떤 인연줄, 아니면 내가 좀 계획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어떤 이동의 변화라던가 아니면 직장의 어떤 변화라든 이런 것들을 만약에 하고자 할 때는 무턱대고 2025년의 정월 넘어서서 이제 내가 나이가 홀수 나이고 이제 삼재가 들어왔으니까 이때 해도 무방하다고 하니 이때 해야겠다가 아니고 2025년이 되기 전 2024년에 항상 내 계획을 먼저 준비하고 점검하고 이거를 누군가한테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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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어드바이스 주고 자문을 구한 다음 그 다음에 움직여야지. 2025년에 이동을 하라고 해서 이동을 했다. 근데 자칫 잘못 이동을 하다가 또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직장을 정말 귀하게 들어가고 신중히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두 번의 이동은 분명히 따를 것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본인들께서 가장 좀 신중하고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의아한데요. 나의 횡재에 관련된 귀인은 내 가까이 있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한테 있어서 나한테 귀인은 나를 힘들게 하지 않고 나를 어떤 정신적으로 도와주든 물질적이 아니더라도 나한테 있어서 계속 좀 옆에서 응원해주고 좋은 말로써 힘을 북돋아주고 어떤 것이든지 함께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귀인인 건데, 이 부분이 이 귀인이라는 사람이 멀리 있는 줄 알았는데 가까이 있더라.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67년생, 자 이제 58세, 내년엔 59세의 정미생 분들인데 내년엔 9수에 들어오는 삼재까지 껴있죠. 자, 이제 내년엔 단지 이제 짝수 나이다 보니까 들어오는 삼재 때는 홀수 나이인 사람들보다 더 조심을 해야 되고, 자, 울며 고생을 했고 내가 마음을 했던 그런 것들의 보상이 이루어진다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결실은 2025년이지만 2025년에 그 결실을 맺으려면 내가 2024년에는 뭔가 준비를 해야 되는 단계가 있다라고 합니다. 그 준비 단계는, 자, 운은 대운도 마찬가지고 삼재의 복삼재도 마찬가지인데 가만히 있는다 그래가지고 절대적으로 그 운이 막 열리고 알아서 척척척 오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운이 올 수 있게끔 내가 거기에 있어서는 좀 반경을 좀 넓혀놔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. 운을 증폭시키는 것도 본인의 선택입니다. 자, 눈먼 돈과 어떠한 당첨이 된다고 하는데 이 당첨이 또 오해를 하실까봐 어떤 뭐 로또냐 이 당첨이냐라고 물어보실까봐 미리 말을 해드리는 건데, 어떠한 당첨, 그러니까 여기서의 여러 가지의 반경을 좀 두고 당첨이란 단어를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다음 눈먼 돈, 내가 생각지도 못한 돈, 그리고 내가 뭔가가 여태까지 기대를 안 하고 있었던 그런 돈이 몇 배로 되어서 나한테로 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되어 있네요. 뭔가 또 나한테 있어서 해결되지 않은 것들이 있나 봅니다. 그런 것들이 문서 등 관재에 걸쳐져 있어서 오래 해결이 되지 않았던 그런 문제들이, 미해결된 문제들이 하나하나씩 풀리게 된다. 그것도 굉장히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여기서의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내년에 아홉수에 들어오는 삼재가 걸쳐져 있다 보니까 내가 좀 10마디를 할 거 9마디 줄여서 한마디만 해야 되고, 경거망동은 금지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왜냐? 자, 이 부분에서 이성이든 동성이든 나는 뭐 커리큘럼대로 했고, 그리고 나는 내 스타일대로 했을 뿐이었는데 주위에서 밉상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. 쟤는 정말 주는 것 없이 너무 미워. 이런 거 있죠. 이런 문장. 그게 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떠한 경거망동은 금지해라 라고 되어 있고, 자, 여기서의 마지막 주의할 점은 등잔 밑이 어두웠다. 이 등잔 밑이 어두웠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 내가 정말 안이하게 생각했었던 그런 문제가 밝혀지면서, 근데 그것이 내가 생각지도 못한 사람에게서 일어난 일이라니, 이런 느낌인 거죠. 그리고 그 등잔 밑이 어두웠다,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충격, 그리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었던 사람에게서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이하게 생각하고 아둔하게 생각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뻥 터지면서 증폭이 되는 거라면 미리미리 미리미리 그런 부분들도 너무 일이 커지지 않도록 본인들께서 좀 현명하게 대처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양띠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아무튼 내년에 돌아오는 삼재가 어떻게 보면 무겁고 어떻게 보면 되게 즐겁고 재밌는데 어떤 삼재의 힘이라는 게 있어서 그 삼재가 반전도 있지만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소홀히 자칫 어물쩡거렸다가는 괜히 맞지 말아야 될 부분을 맞는다 이거죠. 근데 여기서의 또 팩트는 내가 삼재인데 옆 사람도 맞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너무 삼재의 힘이 크다 보면 그 살이 옆 사람을 또 맞히게 하니까 이 부분은 각별히 주의를 하시고 염두를 해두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